여러 가지 최적화된 시스템에서 뉘앙스 솔루션은 인텔 플랫폼 사용자들이 미디어 재생이라든지 소셜 네트워킹을 한다든지 인터넷 서치를 한다든지 이런 모든 작업을 할 때 voice 인식을 할 때.
사진 촬영 때문에 박수가 없으시네요. 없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자, 그럼 잠시 하겠고요. 잠시 후에 투애니원과 직접 대화를 나누. 네.
네, 안녕하세요. 투애니원의 씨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애니원의 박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큼한 보컬 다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투애니원의 막내 민지입니다. 어, 저 요즘에 녹음하고 있고요. 곧 컴백하고 또 콘서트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지난번
네, 우선 저희가 같이 참여를 하는데 의미가 있었고요. 저희는 근데 진짜로 계속 들고 다니면서 쓰고 있거든요. 특히 저같이 체구가 작으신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얇고 가볍고 스타일리시하기 때문에 네, 굉장히 잘 쓰고 다니고요.
어.
활동 계획은 지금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조만간 돌아옵니다.
아.
하지만 비밀이어서 네.
네.